안녕하세요, 아라진입니다. 오늘 또 나만의 닥터 시작해 보겠습니다. 저는 나만의 닥터 꾸준히 합니다. 꾸준히 하니까 같이 잘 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. 나만의 닥터 매일 퀴즈 풀기, 앱에서 퀴즈 참여하기, 퀴즈 풀기, 정답은 X입니다. 바나나가 다 공복에 좋은 건 아닌가 보네요. X하고 제출하시고 정답 맞춰주시고, 그 다음에 포인트 박스 네 개 받았으니까 열어보겠습니다. 열고 받고, 추가 선물 또 알아보기 눌러서 열고 받고 열고 받고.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도 부탁드려요.